십팔. 의인 열 명만 있어도. 사라가 내년에 아들을 낳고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하리라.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 성읍 위해 주의 심판 면하려고 매달려 중재하네. 세 천사가 아브라함의 장막을 방문하다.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아브라함이 집안의 모든 남자들에게 할례를 시행한 뒤 얼마쯤 지난 어느 날이었다. 그날따라 햇볕이 무척 뜨거웠다. 아브라함이 눈을 크게 뜨고 보니 세 명의 나그네들이 이쪽으로 오고 있었다. 아브라함은 후다닥 자리에서 일어났다. 중근동 지역에서는 예로부터 찾아온 손님을 극진히 대접하는 관습이 있었다. 이토록 무더운 날씨에 어쩐 일일까? 아브라함은 지체 없이 달려나가 그들을 맞이했다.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했다. 어르신들, 괜찮으시다면 종의 집을 그냥 지나치지 마십시오. 날이 무척 덥습니다. 발도 씻으시고 나무 그늘 아래에서 좀 쉬었다 가도록 하십시오. 그러는 동안에 제가 먹을 것을 좀 장만하겠으니 드시고 기운 차리신 뒤에 떠나도록 하십시오. 이토록 무더운 날에 어르신들께서 종의 집을 찾아주셔서 그지없이 고마울 따름입니다. 나그네들이 잠깐 서로를 쳐다본 후 대답했다. 좋소. 그렇게 하도록 합시다. 여보! 여보! 아브라함은 아내를 부르며 급히 장막 안으로 달려들어갔다. 여보, 손님들이 오셨소. 가장 고운 밀가루로 빵을 굽도록 하구려. 그런 뒤 아브라함은 가축대가 있는 곳으로 달려가 그 중에서 포동포동 살찐 송아리 한 마리를 골라 종에게 넘겨주면서 송아지를 잡아 요리를 하라고 일렀다. 잠시 뒤 아브라함은 버터와 우유와 송아지 고기를 손님들 앞에 차려놓았다. 어르신들, 급히 마련하느라 음식이 변변치 못합니다. 그래도 성의껏 마련했으니 맛있게 드십시오. 별 말씀을. 고맙소. 잘 먹겠소. 세 나그네는 시장했는지 차려준 음식을 맛있게 먹기 시작했다. 손님들이 나무 그늘에 앉아 식사하는 동안 아브라함은 곁에 서서 시중을 들었다. 대개 부인 사라는 어디에 있소? 음식을 먹은 뒤 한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물었다. 아브라함은 속으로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이들이 어떻게 아내 이름을 알고 있단 말인가. 내심 의아했지만 아브라함은 내색을 하지 않고 대답했다. 아내는 지금 장막 안에 있습니다. 그러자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이 말했다. 내년 이맘때에 그대의 아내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오.
그 말을 듣는 순간 아브라함은 그들이 단순한 나그네들이 아님을 알아차렸다. 이때 사라는 장막 내실의 문간에 서서 이 말을 듣고 있었다. 히브리인들의 장막은 보통 두 부분으로 나뉜다. 바깥 부분은 거실 겸 손님 접대용이다. 안쪽 부분은 내실로 부인의 방이다. 사라는 안쪽 내실의 문간에서 나그네의 말을 엿들은 것이다. 풋! 사라는 자신도 모르게 헛웃음이 새어나왔다. 이미 폐경된 지 오래였고 남편은 백세가 내일 모레였다. 사라는 속으로 웃으며 중얼거렸다. 그 말대로 된다면야 오죽 좋을까. 내가 나이 들고 남편도 늙었는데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으랴. 그러자 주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사라가 지금 내 말을 듣고 웃는구나. 속으로 말하길 다 늙은 몸으로 어찌 자식을 낳으랴 하는구나. 하지만 아브라함아, 나는 전능한 주다. 내가 하지 못할 일이 어디 있겠느냐. 나에게 불가능한 일이 무엇이 있겠느냐. 내년 이맘때 네 아내는 분명 아들을 낳을 것이다. 사라는 자신의 속마음이 들켜버리자 덜컥 겁이 났다. 그래서 정색을 하며 잡아뗐다. 주님, 전 웃지 않았어요. 아니다. 분명 웃었느니라. 그래서 사라에게서 태어날 아이 이름이 이삭이 되었다. 웃음이란 뜻이다. 아브라함이 소돔성을 위해 매달리며 간구하다. 십팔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
자, 이제 우린 일어나 가던 길을 가봐야겠소. 대접은 후히 잘 받았소.
나그네 아닌 나그네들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이때 아브라함의 손님 대접이 얼마나 정성스러웠는지 후일 히브리 사회에서 나그네 대접의 본이 되었다. 세 사람은 자리에서 일어나 장막문을 나섰다. 그들은 길을 떠나 저 멀리 소돔 성읍이 내려다 보이는 언덕 높은 데까지 이르렀다. 그들을 배웅하려고 아브라함도 헤브론에서 약 오 킬로미터쯤을 함께 따라 나섰다. 주께서는 그 언덕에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아브라함아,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어찌 너한테까지 숨기겠느냐. 지금 소돔과 고모라에서 들려오는 희생자들의 울부짖는 소리가 너무나도 크구나. 그곳 사람들의 죄악이 하늘을 찌르고 있다. 이제 내려가서 나에게 들려오는 울부짖음처럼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그토록 악한 짓을 하는지 알아보아야겠다.
그러자 주의 곁에 있던 두 천사는 언덕을 떠나 소돔성으로 내려갔다. 고지대인 헤브론에서 해안 평지 지역인 소돔과 고모라 쪽으로 내려간 것이다. 하지만 주님은 여전히 아브라함 앞에 서 계셨다. 아브라함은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다. 소돔성은 그의 유일한 피붙이인 조카 롯이 살고 있는 곳이 아닌가. 아브라함은 마음이 다급해졌다.
주님, 주님께서는 지금 소돔과 고모라를 쓸어 없애버리시려고 하시는 것입니까? 소돔성 안에 의로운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도 악한 자들과 함께 없애버리시렵니까? 소돔성 안에 오십 명의 의인이 있다면 어찌하시렵니까? 그래도 온 성읍을 쓸어버리시렵니까? 오십 명의 의인을 봐서라도 성읍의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없으십니까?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께서 공정하게 판단해 주소서.
아브라함은 하소연하듯 주께 바짝 다가가 간절하게 아뢰었다. 그래, 저 소돔성 안에 오십 명의 의로운 사람들이 있다면 내가 저 성읍을 쓸어버리지 않겠다. 그들을 봐서라도 용서하겠노라. 주께서 대답하셨다. 아브라함이 주께 다시 아뢰었다.
주님, 성 안에 의인 다섯 명이 모자라 마흔다섯 명만 있다면 어찌하시렵니까? 다섯 명이 부족하다고 온 성읍을 쓸어버릴 작정이십니까?
주께서 대답하셨다. 저 성읍 안에 의인 마흔다섯 명만 있어도 내가 소돔을 쓸어버리지 않겠노라. 과연 마흔다섯 명의 의인들을 채울 수 있을까? 아브라함은 의심이 갔다. 그래서 다시 또 주께 아뢰었다.
주님, 만일 의인이 마흔 명밖에 없다면 어찌하시렵니까?
좋다. 마흔 명의 의인만 있어도 저 성읍을 쓸어버리지 않겠노라. 아브라함은 다시 의심이 갔다. 과연 마흔 명의 의인 숫자를 채울 수 있을까? 어쩌면 그만큼도 되지 못할지도 모른다. 얼굴이 화끈거렸지만 아브라함은 염치불구하고 또 아뢰었다.
주여, 제발 노하지 마시고 제 말을 들어주소서. 저 성읍 안에 의인이 서른 명밖에 없다면 어찌하시렵니까?
의외로 주님은 선뜻 대답하셨다. 좋다. 의인이 서른 명만 있어도 쓸어버리지 않겠노라. 아브라함은 가슴을 쓸어내리며 안도했다. 하지만 그래도 안심이 되지 않았다. 만약, 만약 서른 명도 안 된다면 어찌할 것인가?
그래, 조금만 더 부탁해보자. 아브라함이 주뼛주뼛 또 아뢰었다. 주, 주여, 종이 감히 또 여쭙습니다. 만약 의인이 스무 명뿐이라면 어찌하시렵니까? 스무 명? 그래, 좋다. 스무 명만 있어도 용서하겠노라. 아브라함은 다시 한번 가슴을 쓸어내렸다. 그러나 그것으로도 완전히 안심이 되지는 않았다. 의인이 스무 명에서 한 명만 부족하다면 어쩔 것인가? 만약 그렇다면 소돔 전체가 멸망당하는 운명이 아닌가? 그래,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아브라함은 갑자기 불안해졌다. 오래전의 대홍수 때와 마찬가지로 소돔성 사람들이 졸지에 전멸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니 온몸에 오싹 소름이 돋았다. 그래, 한 번만 더 매달려보자. 안 된다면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주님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을 믿고 한 번만 더 매달려보자. 아브라함은 염치불구하고 또 아뢰었다.
주여, 제발 노여워하지 마소서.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더 여쭙겠습니다. 저 성읍 안에 의로운 사람이 단지 열 명뿐이라면 어찌하시렵니까?
아브라함은 마치 죄 지은 사람처럼 몸둘 바를 모르며 조심스레 주님의 반응을 살폈다. 주님의 반응은 의외였다. 조금도 망설임 없이 이번에도 선뜻 대답하셨다. 좋다. 의인 열 명만 있어도 저 성읍을 쓸어버리지 않겠노라. 아브라함은 연신 머리 숙여 주께 감사드렸다. 더 이상 여쭐 용기조차 나지 않았다. 설마 의로운 사람이 열 명도 안 되겠는가? 조카 롯의 가족이 의인들에 속하기만 한다면 거기에 몇 명만 더 보태도 의인 열 명은 거뜬히 채울 수 있으리라. 아브라함은 자신으로 인해 소돔이 구원을 받게 될 것만 같아 의기양양해지기까지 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볼 때 소돔성에는 의인 열 명이 없었다. 아니, 열 명은 고사하고 의인의 반열에 힘들게라도 들 수 있는 사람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뿐이었다. 그런 롯조차도 아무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는 인물에 불과했다. 그만큼 소돔성의 죄악은 크고 깊고 심각했다. 아브라함과 말씀하기를 마친 주님은 그곳을 떠나가셨다. 아브라함도 자기 장막에 있는 헤브론으로 돌아갔다.